저희는 오랜 시간 다양한 MMORPG를 개발해오면서 스스로에게 끊임없이 질문을 던졌습니다. 우리가 정말 만들고 싶은 MMORPG는 어떤 모습일까? 그리고 플레이어들이 진정으로 즐거움을 느끼는 순간은 언제일까? 그 오랜 고민과 노력의 결실을 여러분께 선보일 시간이 되었습니다. 바로 저희의 새로운 MMORPG, 아키텍트입니다. 아키텍트라는 이름에 걸맞게 저희는 지금까지 만든 그 어떤 세상보다 더 정성스럽게 그리고 자신 있게 이 세계를 설계하고 구축했습니다. 저희가 이 세계를 만들면서 느낀 열정과 설렘이 이제 온전히 여러분의 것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키텍트의 목표는 명확합니다. 정적인 MMORPG에 생동감을 불어넣는 것. 아키텍트는 모든 유저가 하나의 세계에서 만나는 단일 채널로 구성된 이 거대한 seamless world 안에서 살아 숨쉬고 생동감 넘치는 세계를 그려나가고자 합니다. 이러한 아키텍트의 비전을 실현시킬 시작은 바로 범람과 대범람 컨텐츠입니다. 아키텍트의 world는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24시간, 365일 예고 없이 필드 곳곳에서 범람이 발생하여 아키텍트의 생태계를 뒤흔듭니다. 일반적인 사냥을 넘어선 새로운 기회 땅으로 변모하게 되는 거죠. 어제의 모험이 오늘의 이야기로 이어지고 오늘 만난 동료와 함께 내일이 기대되는 세상. 매일매일 새로운 재미와 기대, 생동감 넘치는 이야기가 생겨나는 MMORPG, 바로 아키텍트입니다.
근데 마을이 확실히 NPC들이 좀 다 예쁘고 잘생긴 게임이긴 하네요.
평화롭다.
이게 이제 초반에 모험가들이 오게 될 기본 마을인가 봐요.
와, 근데 진짜 오브젝트 하나하나 되게 세심하게 다 만져놓은 것처럼 보여줘가지고.
그 와중에 제일 눈에 띄는 제 캐릭터. <laughs> 이게 이제 이런 독특한 커마의 매력이죠.
환영금고를 들어오니까 비행의 시련, 지혜의 시련, 도약의 시련, 전투의 시련이 있는데 저는
네. 자, 비행의 시련을 눌러주시고요. 오, 좋습니다.
오?
빨라져요. 저거 빨라져요.
오, 좋아요.
그렇지.
오! 부스터도 있네?
이거 빨라져요, 이거.
저거 봐.
좋아요. 다음은 지혜의 시련.
자,
야, 일단 맵을 잘 봐야 돼요, 이거.
어?
진짜 저랑 다른 화면을 보고 계신 거 아니죠, 이거?
예?
아, 아니 이거는 헷갈릴만 했어.
아, 끝났다.
이건 좀 헷갈릴만 했어요. 솔직히 이건 인정.
다시 해야 된다. 다시.
제발.
입장 5
이거 쉽지 않다, 보기만 해도.
시간이 2분 안에 가야 됩니다.
이렇게 예,
이거 제한 시간 있네요.
아, 제한 시간이.
먹고 이렇게 바로 그냥 어?
오. 오.
오!
나는 절 안 굶는다니까.
이게 프로게이머의 무빙인가?
왜? 와.
도전 관문은요. 필드마다 hack and slash, 디펜스, 보스 전투 등 다양한 전투가 가능한 컨텐츠라고 합니다. 자, 무엇보다도 피지컬이 중요한데요.
아,
네? 나이가 들었다고 피지컬 약하다고 욕먹는 거 너무 싫다. 나 약하지 않다. 우리 도건님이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힘 좀 내보겠습니다. 앞에 설계자의 축복 요거 한번 손대보겠습니다, 일단. 카드 3개가 나왔는데.
이거는 딱 봐도 보라 색깔 해야죠.
이게 컨텐츠.
아, 맞긴 하죠.
근데
질풍 일단 한번 해볼게요. 네. 너무 좋아해서.
이렇게 버프를 받고 뭔 컨텐츠를 시작하는 거구나.
야,
빨라졌어. 이속 빨라졌어.
오? 그리고 진짜 빨라졌어.
엄청 빨라졌는데요?
오? 과하게 빨라졌는데요?
이거.
근데 너무 뛰게.
근데 어차피 무빙도 안 하시고 때리는데 이속이 빨라서 뭐 하나요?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자, 아, 시원시원하게 잡네.
정말 답답하네요.
<laughs> 아니, 왜.
이거를 끝까지 달려갖고 한 방에 다 잡으면 되는데.
그 방법이 있었구나. 자, 아까 랑찌님이 팁을 주신 대로 몹을 모아서 한 방에. 와, 너무 많이 모은 거 아닌가?
오, 이런 약간 시원한 범위 스킬?
그렇죠. 저는 저런 걸 정말 좋아합니다.
저도 말하고 움찔했던 게 스킬을 증가시켜주는 게 약간 이게 말씀 주신 것처럼 약간 hack and slash 하는 느낌을 주는 듯한 그런 컨텐츠구나.
아까 그 낼름낼름이 나왔다, 이거.
오? 오, 개미알기?
개미알키. Cool time, cool time, cool time.
와, <gasps> 효과 있는 거 봐. 멋있다.
끝.
우와.
오케이.
와.
예. 푸른 악마의 유적.
입장.
입장.
와.
가자!
아, 이거 탈 것도 타지네.
와, 여기 탈 거 타신다.
가자.
아, 늠름합니다.
가자.
이게 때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맞고 내가 이거 피가 쭉쭉 까인다 싶으면 뒤로 빠져있는 것도 좋아요.
팩트인데?
이게 원거리부터 빨빨 잡아야 되거든.
아,
아, 진짜 파티 던전은 진짜 기대했거든요.
와, 스킬 멋있다.
그러니까 스킬이 생각보다 엄청 화려한데요? 컷, 컷.
저 빨간 문으로 들어가면 되는 거야.
아, 잠깐만. 아, 맞나 보다.
빨간 문.
역시 랑찌현이 우주 최초의 타이틀 운영자님보다 더 빨라.
또.
<laughs>
좋죠.
일단 가고 보는 거야, 저 사람은.
어, 뭐야?
어?
오, 잠깐만.
이건 진짜 보스다, 이거.
보스인가 보다. 아, 쿠바바.
아, 얘가
뭐야?
아, 뭐야.
쿠바바네. 뭐 빨간 거 뜨는데요? 누가 뜨는 거지, 저거?
아, 아키팩트님
아이고.
아키팩트님이다, 아키팩트님.
쫓아가요.
그렇죠. 뭔가가 지금 타이밍을 맞춰서 누르라고.
오!
오!
오,
오, 하셨다.
하셨어! 오.
팩트입니다.
역시 운영자님.
오, 이호진!
이호진님! 프로게임 보여주다!
설마 이거 패링 하나요?
패링!
지금!
팽!
아!
아니야? 아니, 안 달았어요. 뭐 안 한 거 아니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한다, 한다. 여긴가?
이거 호진님 패링 실패하니까 우리가 다 맞는데요, 지금?
지금,
저,
아, 또 맞았어.
잠깐만, 이거 운영자 이걸 했다고?
어디가 프로게이머야?
오!
뭐, 드디어.
나이스!
문얼림.
문얼림 할 수가 없어요.
일로 와!
이걸 하는 사람은 지혜의 시련을 6분 만에 통과를 할 리가 없어.
푸바바야! 푸바바야, 날 봐.
좋아.
어?
와!
오, 나이스.
컷!
된다.
아, 다운.
아!
지금 이제 대범람이 열렸다고 하거든요?
어?
어? 대범람?
대범람.
대범람.
대범람이 어디 있죠?
맵
몰라요.
같이 가.
여니까
네.
끊어가요.
왼쪽에 대범람이 있어요.
대범람? 아, 여기 있네, 대범람.
아, 여기 생겼네.
하늘 한번 봐봐, 하늘.
맞다. 하늘? 하늘? 하늘 뭐라는데요?
대범람 할 때 하늘에서 뭐 있다는데?
저기 하늘 뚫렸어요.
있네, 뭐 있네.
있네. 뭐야?
구멍 뚫렸어요.
떴다.
나 뭐
하늘에 저 뭐 있네, 눈 같은 거.
떨어졌다.
떨어졌어요.
오.
뭐 시작했어. 문얼림 이게 맞았어.
뭐야.
빨리 일단 뭐 해봐.
야, 뭐야. 시작했는데?
오, 이거 뭐야?
살려줘.
와, 몬스터.
일단
와.
아, 괴물 우리가 이래서 괴물 우리구나.
아, 엄청나게 쏟아지네.
잘 모르겠으면 C를 눌러. C.
야, 자판기 티켓이 뭐야, 이거?
자동으로 잡어.
거인의 자판기 티켓. 저게 뭐지? 근데 거인의 자판기 티켓이 뭐지?
아니, 아이템 막 후들후들 나오는데요?
아니 뭐, 엄청 뭘 많이 주네.
방어구 강화석.
이게 hack and
와.
프리미엄.
slash다. 이게 MMORPG야.
야, 이게 핵심 포인트네.
그냥 자판기 티켓이 있고
뭔가 티켓 뽑기 시스템이야. 그런데 들어가는 거 아닐까요?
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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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
일단
여기 새 잡자.
보스, 일단 보스.
잡고 봐, 잡고 봐, 잡고 봐.
새 잡으면 티켓 더 많이 줄 수 있어.
그러니까 티켓이든 뭐든 아쿠아리움인지 뭐 빨리
야, 티켓 뱉어.
막 줘, 다 줘, 싹 줘.
아다만티움인지 빨리.
티켓 뱉어.
뱉어, 내놔.
이 녀석.
내놔 그리핀 천둥새.
내놔.
어? 아니 뭐야, 끝이 아닌데?
내놔.
바로 센스 있게 가가지고 미지의 조각.
메달.
메달 먹어.
뭔데, 미지조각.
이거 뭔데?
뭔데.
<laughs> 내 거.
조각.
내꺼.
내꺼 미제.
미지의 조각 먹는 중.
내꺼.
야, 이거 템 먹는 재미가 쏠쏠하네, 여기.
3단계. 자, 3단계 가자입니다. 3단계. 와. 진짜 멋있다. 와.
쏟아내, 뭐 엄청 쏟아졌어.
뭐 잡고 있어요 지금?
대범람!
대범람 어디?
싹 먹어, 싹 먹어, 지금 혼자 있을 때.
같이 가야죠, 우리 팀인데.
아직 도착도 안 했는데.
싹 먹어, 싹 먹어, 지금.
방에.
랑쭈 혼자 다 먹는다!
제가 이런 걸 좋아합니다. 이게 우주 최초, 세계 최초, 태양계 최초. 싹 먹어, 그냥.
예.
그건 적이랑 경쟁하라고요, 형님.
랑짜님이 지금 아이템 먹고 있는데 나한테도 들어오는데? <laughs>
아, 근데 이 사람 누구예요?
누구요?
이 사람 있는데?
누구 이름 뭔데요?
이거 임신 가능 암살자. 우리 팀이 아니잖아.
어?
아닌가?
이 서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할 수 있는 컨텐츠네.
떴다, 보스.
오.
왔다.
아, 거신병.
와, 와,
거신병.
영.
엄청 멋있다.
와, 이게 근데 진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림입니다. 다 같이 이렇게 보스를 잡고 파밍하고 아이템 이제 이런 것들 같이 분배하고.
와.
그러면 사람도 잡고.
아, 그거 엄청 좋아.
사람들.
이러면서 경쟁 콘텐츠잖아요, 어쨌든.
지금 보니까 대범람이 굉장히 중요한 컨텐츠임은 분명히 하시면서 느끼셨을 거예요. 더 강한 보스를 한번 잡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더 강한 게 있어?
더 강한 게 있다고요?
건강한?
지금 현재 아가라시라는 월드 보스를 잡을 수 있다고 합니다.
월드 보스요?
네.
와.
월보다.
월드 보스, 규모감 있는 전투로 이동하시겠습니다.
모험 가이드에서 월드 보스에 여기 있다.
아, 다 알려주는구나.
모험가이.
아가라시.
와, 와, 진짜 멋있는데? 와.
일단은 10명이 잡아야 되는 걸로 봐서는 뭔가 좀 더 열심히 뭘 피하면서 우와!
확실히 월드 보스다운 포스가 좀 있죠?
와. 피하면서 피하면서 피하면서.
피하면서 피하면서
아, 못 피했어, 못 피했어.
근데 제가 이런 게임 아가지만 이게 다 전조가 있네 약간. 그죠?
그죠, 그죠.
뭔가 한다, 나 뭐 한다?
어?
피하고 피하고.
이것도 뭐 한다?
뭐 한다!
그치.
어?
보스의 행동을 잘 눈여겨보시면 공격 전에 전조 증상이라든가 바닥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의 표시가 있죠.
앞에 조심. 그죠?
이거 확실히 원거리가 편합니다.
원거리가
그니까 원거리 좀 편한데 저희 약간 멀리서 그냥 저 그냥 멀리서 꿀 빠는 중.
저 아가라씨한테 물리는 중.
무덜리 뭐 한다? 뭔지 몰라도 분석을 좀 해보자면 눈에 자꾸 불이 들어와요.
아!
뭐 하기 전에.
근거리는 엉덩이 밑에 있어서 눈이 안 보여요.
아,
보여.
아, 이건 우리 시야였구나.
난 눈이 아니라 지금 꼬리밖에 안
오!
봐봐.
보여.
그러고,
어?
뭐야?
저거 처음 보는 패턴인데?
뭐야?
처음 보는 패턴.
누가 봐도 뭐 한다 이거. 일단 피해, 일단 피해. 상승 기류를 통해 피하려면 뭐 들어가야 되나 봐. 들어간다 이. 어떻게 점프하는데? 아예 안 되는데?
아, 이거 점프해야 되나 보다.
어떻게 점프하는데? 아예 안 되는데? 어떻게 하셨어요?
기류에서 해야 돼. 기류, 기류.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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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기류, 기류. 여기가 기류잖아.
점프, 점프.
아, 알았다.
아, 떨어졌어.
저거다. 아, 저거다. 저거다. 안 돼.
아!
아, 전멸기네요.
살았어, 살았어.
아, 아까 그 보라색은 기류가 아니고 회오리 바람이 기류구나.
네, 흰색, 흰색.
아, 따로.
아,
흰색 회오리 봐라. 부진님, 원거리의 소양.
야, 말 안 되는데 이거?
꼬리에서 때려야 됩니다. 꼬리에서.
그게 역시 선배님.
<laughs> 절대로 눈을 마주치지 마.
너무 강해요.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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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그러니까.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아,
죽었다!
죽었다.
나이스!
나이스. 뭐
좋습니다.
상당히 다양한 패턴도 나왔었고 뭐 어떠셨어요?
<laughs>
아, 너무 재밌었습니다, 이제. 아, 진짜 장난 아닌데요.
이게 진짜 보스 잡는 맛이 좀 맛있네요, 이게 진짜.
저희 제일 처음에 아키텍트 화면 딱 보셨을 때 첫 화면 기억나세요 혹시?
기억납니다.
네네.
네.
그 화면에 뭐가 있었죠?
탑이요.
탑, 탑.
탑. 거대한 탑이 있었죠?
네.
네.
그게 바로 거인의 탑입니다.
아.
아.
아키텍트의 진정한 메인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아.
거인의 탑을 안 들려볼 수가 없습니다. 자, 과연 어떤 것들을 체험해 볼 수 있는지 네 분 모두 이동을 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밑에 봐봐.
근데, 저 약간 고소공포증 있어가지고.
자. 와, 근데 이게 그래픽이 너무 좋아서 진짜
그러니까 그래픽이 좋아도 문제네. 진짜 공포증이 느껴져요.
떨리긴 하네.
아, 일단 도착했습니다. 3등. 양호해, 양호.
아, 여기 있다.
오케이. 여기였구만.
휴!
휴.
드디어 도착.
아, 여기서 횃불
횃불?
아, 이게 뭐
아.
횃불이다.
버프거나 보스 소환하는 뭐 그런 장치인 것 같은데?
자, 지금 보이는 것이 아슈르의 횃불입니다.
먹는 걸로.
요게 이제 층마다 한 개씩 배치가 돼 있거든요.
네.
요게 버프를 줍니다.
아.
아.
횃불 버프는요, 한 사람에게만 갑니다.
어?
아.
그래서 한 사람에게 아시루의 버프가 100% 적용이 되고요. 해당 유저의 클랜원에게는 50% 효과 적용이 됩니다.
아, 그럼 클랜 전체를 주는 거긴 하네.
그러니까 내가 이 버프를 먹으면 내 클랜 전체에게 50% 버프가 가는 거죠.
와. 지금 몸에 불 나거든요?
아이.
와, 몸에 불난다.
아, 이미 드셨구나. 랑쩌님 드셨다.
와.
그러네. 우리 클랜원인데 우리도 불나고 있어요.
아, 이게 먹은 사람은 활활 타고 저희는 은은하게
아.
아.
타고.
우린 잔불이야.
<laughs> 그러니까 그런, 우린 잔불이야. 이 사람은 지금 불 붙었고.
잔불.
와.
이 버프를 가진 유저를 처치하면 버프가 이전됩니다.
아?
아, 재밌네.
와.
다음 보스 잡으러 갈게요.
왔다.
있다, 있다, 있다. 기슈칼.
기슈칼.
와. 젠가?
일단은 막 그렇게 세 보이진 않은데. 어?
충격.
피가 안 깎이는데?
그러니까 이거 달긴 다른
피하고.
잠깐만요.
거죠?
활활 타고 있는 랑쭈님도 HP가 상당히 많이 까여요.
이게 아까 전에 제가 월드 보스 칠 때 피가 2, 3천씩 달았는데 얘가 지금 100씩 달아요.
네. 저도 50 달아요. 크리 안 터지면 50.
그러네요.
일단 첫날에 이 녀석 만나면 이건 GG죠, 그죠, 형님?
와, 얘가 엄청 센 보스구나.
근데 엄청 아파요.
가까이 가서 골렘 누르면 알고리즘 있다.
알고리즘?
어?
여러분들이 층의 지배자가 되면 이 골렘은 여러분들을 수호합니다.
오?
어?
그러면 공격하는 자들은 수호 골렘을 공격하고 여러분들은 수호 골렘의 수호를 받으면서 그들을 공격하는 겁니다.
아. 와.
약간 우리 있게 되는
와.
자, 이렇게 해서 탑까지 모든 컨텐츠를 경험해 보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BM 착하게 나옵니까?
제 이름을 걸고 말씀드리는데 뭐 무과금이나 정말 과금을 조금 정도 하셔도 그 과금액에 따라서 최대한 좀 허탈감이나 이런 거 없이 만족감을 주는 그런 과금 상품들로 채워졌습니다.
꽉.
정말 두루뭉실하게 얘기해.
그 뭐 이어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 확률형 상품이 가장 이제 그 핫한 영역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서 당연히 과금에서 좀 피로감을 많이 느끼고 계시고 그 부분이 가장 사실 궁금해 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네. 네.
근데 저희도 이제 세 가지 정도의 완화 장치를 좀 마련해가지고 제공해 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픽업 시스템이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천장. 그 픽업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그 아시다시피 그 원하는 천장 횟수만큼 찼을 때 그 픽업을 얻어갈 수 있는 픽업과 천장 시스템 일단 이 두 가지를 준비했고 여기서 더해서 내 천장 보조 확률 up이라고 해서 천장에 가까워질수록 확률이 점진적으로 좀 상승하는 그런 시스템을 추가적으로 좀 마련을 해두었습니다.
오, 이건 좀 신박하네.
네. 아마 이어서 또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지만 저희가 이제 그 아까 살짝 보셨던 범람 컨텐츠와 대범람 컨텐츠를 살짝 이제 경험해 보셨을 텐데 그 컨텐츠를 열심히 플레이하신 분들은 이제 이 뽑기권을 획득하실 수 있는 수급처를 좀 마련해 두었습니다.
아.
그게 바로 이제 그 자판기, 거인의 자판기라는
아,
거인의 자판기.
이제
아까
아.
아까 티켓들 많이 좀 보셨죠?
시스템입니다. 네.
자판기 뭐 티켓, 거인 자판기 티켓.
열심히 뛰어다닌 사람은
네.
네.
자판기를 얻을 수 있는 거야, 티켓을.
네.
거인의 자판기 티켓을 이제 받기만 하고 이제 얻기까지만 해보셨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이제 그 티켓을 사용하시면은 뭐 모든 이제 보상이 어떤 거다라고 지금은 확정해서 100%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확실한 거는 이제 높은 등급의 코스튬까지도 운이 좋으면 이제 얻을 수 있는 그런 루트를 마련했다.
아,
근데 그 낮은 범람에 작업장들이 들어오면 그것도 좀 문제라고 좀 생각을 하거든요.
저희는 매크로랑 작업장은 뭐 100만 원을 쓰든 1억을 쓰든 저희는 무관용입니다. 네, 무조건 제재를 할 거고, 왜냐면 매크로도 되게 큰 이슈잖아요.
아,
맞죠?
네, 왜냐면 유저들이 굉장히 좀 싫어하는 거고. 근데 저희가 다른 게임이랑 틀린 거는 매크로에 최적화된 게임이 아니에요. 네, 왜냐면 범람은 가만히 놔두잖아요.
그렇습니까? 네.
그러면 보상을 아무리 매크로로 만들어도, 왜냐면 범람 저희 8명이서 막 했는데 만약에 5개가 떨어져요. 이거 매크로로 못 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화면 보고 만든다고 해도 이거를 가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작업장에 막 이렇게 독식할 수는 없을 겁니다. 그리고 작업장들이 저는 제일 좀 문제인 거는 저희가 이런 범람이나 대범람 시스템을 만들어도 결국 이거를 유저분들한테 즐기라고 만들었는데 작업장이 이거를 즐기는 거는 말이 안 되거든요.
맞죠.
그래서 뭐 작업장 소위 뭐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희는 뭐 AI 써서 뭐 다 할 수 있습니다. 솔직히 다 못 하고요. 이 작업장은 일단 저희가 할 수 있는 부분은 눈에 보이는 작업장들은 저희가 좀 발로 뛰면서 GM들이 좀 찾아다닙니다.
아, 직접요?
아, 삐뽀.
네, 네네.
GM patrol.
오.
저희가 그 GM 캐릭터 볼 수 있는 거예요?
볼 수는 있어요. 네, 볼 수 있고
혹시 지나가시다가 좀 좋은 버프도 좀 주시고.
그런 거 좀 뿌려주세요.
그것도 재미는 있겠는데요?
뭐 이벤트 같은 것 그런 것도 준비하고 있는데 일단 저희가 런칭 초반에는 작업장을 순찰하는데 좀 최선을 다할 것 같아요.
아, 진짜.
왜냐면 솔직히 순찰 한 번만 돌아도 어느 정도 눈에 보여요.
순찰.
그래서 저희는 최대한 좀 발로 뛰어서, 그러니까
와.
맞아.
뭐 저도 만들 생각이에요.
아, 근데 순찰 다니시는 거 지나가다 보는 거 진짜 기대되긴 하네요, 그건 진짜.
네, 작업장은 너무나 막는 게 중요해서 저희가 정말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좀 준비를 하고 있어요. 백단에서도 뭐 데이터라든지 뭐 이런 것들. 네.
옛날 감성을 보면 소통이 굉장히 쌍방향으로 많이 있었어요.
네.
근데 요즘 보면 어떤 얘기들이 좀 있냐면 똑같은 글을 3달 동안 수백 번을 썼는데 매크로로 답변만 왔다라는 글들도 심심치 않게 많이 읽어요.
그래서 게시판에 들어주죠.
그런 서운함을 얘기하시는 분들도. 그러니까 그런 소통의 부재도 조금 유저 입장에서는 서운한 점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소통의 문제가 왜 크냐면 제가 예를 들어서 1주년 된 게임이 있습니다. 근데 게시판에 어떤 글이 올라오냐면 1주년 축하하긴 한데 버그도 1주년 동안 놔두냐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laughs>
그게 소통도 안 되고 피드백도 안 되고 어쨌든 방치를 해두는 거니까 별거 아닌데 고쳐줄 수 있는데 왜 안 고쳐주냐. 이게 사람이 서운하거든요. 그게.
아, 그치.
그런 감정이 생기거든요.
서운함이 생기지.
예.
일단 게임을 워낙 잘 만들고 유저들이 즐기고 너무나 좋아하는 게임이어도요. 게임사들이 좀 안일한 운영을 하면서 오히려 게임이 좀 이상해지는 망가지는 경우로 저는 좀 허다하게 봤거든요.
망가지는 경우 많아요.
그래서 이번 아키텍트 게임 운영은 어느 걸 중점적으로 좀 생각을 하시는지.
가장 저희가 이제 서비스를 준비함에 있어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유저분들과의 소통이라고 당연히 생각하고 있고요. 너무 중요한 사항인 만큼, 그리고 이제 그런 부분에서 좀 다른 게임을 플레이하시면서 좀 아쉬움을 느꼈을 만한 부분들 저희 고민을 해봤을 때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빠르게 좀 대응을 해드릴 수 있도록 이제 그런 프로토콜 같은 것도 저희 내부적으로 준비를 하고 있고요. 저희가 이제 그 공식 커뮤니티를 통해서 주기적으로 그리고 자주 이제 많이 저희의 의견이나 그 듣고 있는 부분들을 잘 답변해 드릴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가장 큰 목표입니다.
게시판에 글을 올려주시면 저희가 끝까지 0이 되는 그날까지 아마 눈으로 직접 보실 수 있게 지금 페이지를 구성하고 있어서.
아,
게임이 출시가 돼야 되잖아요.
네. 아, 그렇죠.
제일 중요한 것도 사실은.
언제쯤 나올 것 같아요?
근데 대부분 제가 약간 이런 거 좀 잘 알거든요. 보통 방송 나가고 한 달.
한 달.
네.
한 달.
예리하시네.
플러스 마이너스 일주일이거든요.
네.
네.
정확합니다.
네.
한 달하고 일주일.
아.
10월 22일입니다.
오.
오, 나오는구나.
얼마 안 남았네. 진짜.
저희가 이제 준비하고 있는 업데이트 플랜이 있어서 이거 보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니, 이거 무슨 아니 10월 22일 날 오픈한다면서 무슨 첫 번째 업데이트
언제 준비하셨지?
이거 준비하느라고 제가 비행기를
발표를 하는 것처럼.
와,
너무 많은 거 아닌가요?
와, 진짜 장난 아니다. 투기장.
범람.
와, 한 달별로 있는데요?
2025년 11월께 벌써 나와 있어?
예, 이거 뒤쪽은 이제 제가 좀 오래 계획하고 있는 주요 업데이트 플랜을 상세하게 좀 설명드릴 텐데요. 제한된 공간에서 이제 싸우는 전장이 아닌 seamless open world에서 펼쳐지는 대규모 클랜 전장이 신석 점령전이 11월 1주차에 업데이트됩니다. 신석 점령전은 저희 이제 앞에 있는 칼바람 황무지를 제외한 각 지역당 한 개의 전장이 있는데요. 이제 거인의 정원의 이제 신석 점령전이 가장 처음으로 오픈되고, 그다음에 고동치는 구릉지의 신석 점령전은 2주 후인 11월 19일에 열리게 됩니다. 그리고 전장이 하나에서 두 개로 이제 변화하는 만큼 다양한 좀 변수를 고려하게 되는데, 뭐 동맹이 함께 간다든지 아니면 나눠서 간다든지 이런 전략적 선택도 중요해질 것으로 저희는 이제 보고 있고요. 그다음에 지역이 확장되는 이제 지역 확장은 11월 2주차에 진행될 예정인데요. 이제 새로운 지역이 열리면서 이 새로운 지역에 맞게끔 아까 하셨던 그런 필드 보스라든지 이제 월드 보스도 추가돼서 그 다양한 이제 경쟁이 일어날 것으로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거인의 탑도 아까는 1층만 해보셨잖아요.
네.
거인의 탑 2층 지역이 확장되면서 풍성한 할거리도 좀 더 많이 제공드릴 계획입니다.
저희 아키텍트의 마스코트인 이제 운월님이 좋아하시는 나루루족이 이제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아부루 수학제가 열릴 예정입니다.
나를
아부루 수학제에서는 귀여운 나루루족들이 살고 있는 아부루 마을에서 펼쳐지는 이제 축제인데요. 축제에 걸맞는 마을 분위기 변화라든지 전용 시나리오와 이벤트 던전 등 저희 아키텍트에서 느끼실 수 있는 다양한 콘텐츠들을 준비 중에 있으니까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뭐?
그리고 12월에는 인터서버 콘텐츠를 업데이트를 이제 준비하고 있습니다.
와.
인터서버 하면 이제 랑측님이 좋아하시는 그런 경쟁 요소가 많이 떠오를 텐데요. 저희가 계속해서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제 아키텍트는 이제 경쟁만 강하게 추구하는 것이 아닌 범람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다른 무언가 이제 존재하는 아키텍트만의 결이 되는 인터서버 콘텐츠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규모가 있는 콘텐츠인 만큼 인터서버에 대해서는 런칭 이후 별도 자리를 통해서 또 상세히 설명드릴 수 있는 자리를 따로 마련하도록 예정입니다. 이 외에 콘텐츠가 없어서 지루해요라는 이제 유저분들의 말씀이 나오지 않도록 다양하고 풍성한 콘텐츠를 준비 중이니 좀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 좋은 게임으로 성장하기 위해서 많은 기대와 관심, 응원 부탁드리면서 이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그러면 아키텍트 화이팅을 외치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새로운 기회의 땅 아키텍트! 화이팅!
화이팅!